반가워요. 초보기타 같이 연습해요. 송화예요. 자, 이천이십오 년 시월 오늘도 달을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코드와 C seven 코드 사분의 이 박자이고 F와 C seven을 연습할 수 있는 노래입니다. 자, 볼까요? F코드 발에 치고 삼, 오, 사를 누릅니다. F코드입니다. 자, C seven은 C를 누릅니다. 오, 사, 이 누르고 여기 이 새끼손가락과 집게손 여기 엄지로 육 번 받고 삼 번을 누릅니다. C seven입니다. 다시 F, C seven, F, C seven, F, C seven. 자, F를 누르고 시작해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달, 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남산 위에 떴지. 달, 달, 무슨 달, 낮과 같이 밝은 달, 어디 어디 비추나 우리 동네 비추지. 달, 달, 무슨 달, 거울 같은 보름달, 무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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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추나 우리 얼굴 비추지. 다시 한번. 자, F, F가 좀 난이도가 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달, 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남산 위에 떴지. 달, 달, 무슨 달, 낮과 같이 밝은 달, 어디 어디 비추나 우리 동네 비추지. 달, 달, 무슨 달, 거울 같은 보름달, 무엇 무엇 비추나 우리 얼굴 비추지. 다시 한번 F, C seven입니다. F. 자, 소리 관여하지 말고 계속 눌러야 됩니다. 그러다 보면 소리가 나요. 자, F 누르고 하나, 둘, 셋, 넷. 달, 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떴나 남산 위에 떴지. 달, 달, 무슨 달, 낮과 같이 밝은 달, 어디 어디 비추나 우리 동네 비추지. 달, 달, 무슨 달, 거울 같은 보름달, 무엇 무엇 비추나 우리 얼굴 비추지. 네, 잘했어요. 자, C하고 C seven과 F는 난이도가 있어요. 자, 손 다 움직여야 돼요. 그리고 모양도 여기를 줄을 줄 여기를 다 막아야 돼요. C seven도 보면은 육 번과 여기를 다 막아야 돼요. 다시 F, 손에 힘을 꽉 주고, 자, C seven 꽉, F 꽉. 자, 소리 날 때까지 계속 해야 됩니다. 자, F, C seven. 네, 잘했어요. 달을 연습해 봤어요. 자, F 코드와 C seven 연습할 수 있는 노래입니다. 네, 잘했어요. 초보 기타 같이 연습해요. 송화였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